이 강연에서는 화학공학이 무엇인지, 어떤 학문인지, 그리고 화학공학을 전공했을 때 어느 산업군에 진출할 수 있는지에 대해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이 표시 슬라이드에서는 화학공학의 다양한 응용 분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왼쪽에는 대규모 석유화학 공장이 보이고요. 중앙에는 반도체와 같은 전자소자 이미지가 있습니다. 오른쪽에는 전기차와 친환경 에너지 관련 사진이 있는데요. 여기서 볼 수 있듯 화학공학은 우리 생활의 많은 부분에 깊이 관여하고 있습니다. 자, 간단하게 인하대학교와 화학공학과에 대한 소개를 한 뒤에 화학공학도는 도대체 어떤 일을 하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첫 슬라이드입니다. 여기서 제가 소속된 인하대학교에 대해서 소개하겠습니다. 여기 보이는 사진은 인하대학교의 전경입니다. 아름다운 캠퍼스와 잘 정돈된 환경은 학생들에게 학습과 연구의 최적의 조건을 제공합니다. 중앙에 보이는 건물은 인하대학교 본관으로 학교의 중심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학교 높은 건물에서는 서쪽으로 인천 바다가 보이고요. 바로 옆 동쪽으로는 인하공전이 위치합니다. 인하대학교의 이름은 인천과 하와이의 앞글자를 따와 지어졌습니다. 천구백오십사 년 이승만 대통령이 학교를 설립할 당시에 인천시의 토지 기부와 하와이 동포들의 성금을 기반으로 했기 때문입니다. 이 자금은 원래 하와이 교민들이 사탕수수 농장에서 일하며 번 일제강점기 독립운동 자금이었습니다. 광복을 맞은 뒤에 하와이 한인들은 고국에 공과대학이 생긴다는 소식을 듣고 피땀 어린 자금을 기부한 것입니다. 이렇게 민족대학으로 시작한 인하대학교는 여섯 개 학과 백팔십 명의 신입생으로 출발하여 폐허가 된 조국 재건에 앞장서며 조국 근대화와 역사를 함께하며 현재에 이르렀습니다. 그래서 올해로 칠십 주년을 맞은 인하대학교는 앞으로도 지속적인 발전과 함께 새로운 기술과 지식을 창출하며 사회에 기여하고 학생들에게 더 나은 교육 환경을 제공하고자 합니다. 학교 소개를 했으니 이제 학과 소개로 넘어가겠습니다. 먼저 학과의 역량을 보여드리기 위해 큐에스 세계대학 학문 분야 평가를 한번 조사해봤습니다. 인하대학교 화학공학과는 이천이십사 년 큐에스 세계대학 학문 분야 평가에서 세계대학 순위 이백 위권에 들었으며 국내 대학 중 공동 구 위를 차지했습니다. 이는 우리 학과의 뛰어난 연구 성과와 교육 역량이 국제적으로 인정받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여기 계신 스물두 분의 훌륭한 화학공학과 교수님들과 재학생들의 노력이 있었기에 앞서 살펴봤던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좀 더 자세한 소개는 특강 후반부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인하대학교 화학공학과의 다양한 활동에 대해서 소개하겠습니다. 일단 왼쪽 상단 사진은 이천이십삼 년 산업체 견학 행사 때 찍은 것입니다. 롯데케미칼과 현대오일뱅크를 방문하여 산업 현장을 직접 체험하고 졸업생 선배들의 도움을 받아 실무 지식을 쌓는 기회를 가졌습니다. 오른쪽 상단 사진은 이천이십삼 년 일본 도쿄공대, 도쿄공대, 도쿄테크와의 교류의 모습입니다. 일본 학생들과의 학문적 교류를 통해 글로벌 네트워크를 확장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이러한 경험을 기반으로 성장한 우리 졸업생들이 작년에 세 명이 나란히 국립대학 교수로 임명되는 성과도 있었습니다. 이는 우리 학과의 뛰어난 교육과 연구 역량을 증명하는 사례입니다.
왼쪽 하단 사진은 어, 비교적 최근인데요. 이천이십사 년 이차전지 지산학 성과 포럼의 모습입니다. 이 포럼에서는 최신 연구 성과를 공유하고 산업계와의 협력 방안을 모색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러한 행사를 통해 학생들은 최신 기술 동향을 파악하고 연구 성과를 실제 산업에 적용하는 방법을 배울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인하대학교 화학공학과는 다양한 활동을 통해 학생들의 학습과 성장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자, 먼저 화학과 화학공학의 차이를 한번 살펴보며 화학공학이 무엇인지 한번 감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화학은 과학의 범주에 속하고 화학공학은 공학의 범주에 속하니 과학과 공학의 차이를 보면 쉽게 알 수 있습니다. 먼저 과학은 자연이나 사회에 대한 사실이나 사건을 체계적이고 객관적으로 해석하는 학문입니다. 반면에 공학은 자연과학 및 기초학문을 이용하여 세계적 기술적인 문제를 해결하거나 인간에게 유용한 물질 및 환경을 연구하는 학문입니다. 공학은 이론적인 지식을 바탕으로 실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기술을 적용하며 이를 통해 실질적인 이익을, 이익을 창출합니다. 즉, 화학공학이란 화학적 지식을 활용하여 인간을 이롭게 하기 위한 공학기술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 슬라이드에서는 좀 더 재밌게 한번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화학과 화학공학의 차이를 치킨을 예를 들어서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학은 어, 새로운 맛과 다양한 재료를 혼합하는 과정을 치킨을 만들기 위해 연구합니다. 예를 들어서 닭고기 조리할 때 어떤 양념이 가장 잘 배어드는지, 그리고 최상의 레시피를 만들기 위해서는 어떤 재료가 필요할지에 대해서 분석을 합니다. 화학자는 실험실에서 새로운 맛을 개발하고 재료의 특성을 연구하는 데 집중합니다. 반면에 화학공학과는 어, 이러한 치킨을 만들기 위해 이런 레시피들을 대규모 생산에 적용하는 데 중점을 둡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친근한 레시피를 따라 어, 우리가 개발한 레시피를 따라서 대규모 공장을 운영하고 설계하는 데 화학공학도는 그 역할을 합니다. 여기에는 가공 공정의 설계, 재료별 보관 기간 설정, 그리고 튀김기 개발 등이 포함이 됩니다. 화학공학자는 어, 열 전달을 측정하여서 기름의 열이 잘 전달되는지, 생산량을 늘릴 때 발생할 수 있는 문제 등을 해결합니다. 기계의 작동 원리나 기름의 유동, 열 전달에 대해서 잘 이해하고 있어야 되며 대량 생산을 위한 최적의 조건을 찾아내야 됩니다. 이렇게 화학은 어, 주로 새, 새로운 지식을 발견 그리고 발전시키며 화학공학은 그 지식을 실제 산업 현장에 적용하여 문제를 해결하는 데에 중점을 둡니다. 어, 조금 더 쉽게 이해를 할 수 있었나요? 화학공학에 대해 조금 더 자세히 설명해 보겠습니다. 화학자가 아니고 화학공학자라고 해서 어, 화학을 게을리해서는 안 됩니다. 화학공학은 물리, 화학 등의 자연과학 및 생명과학 지식을 기반으로 수학과 경제학을 결합하여 가치 있는 물질과 에너지를 생산하는 공학의 한 분야입니다. 즉, 화학공학은 화학제품의 능률적, 경제적 제조 공정을 설계, 계획 및 운영하기 위한 필수 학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화학공학은 연구실에서의 아이디어를 실제 세계에서 구현하는 과정을 다룹니다. 왼쪽 그림은 실험실에서 다양한, 어, 다양하게 발생한 화학적 아이디어와 연구가 이루어지는 장면을, 오른쪽 그림은 이 아이디어가 실제 공정에 적용되어서 사용자가 이용할 수 있는 가치 있는 제품으로 변환되는 과정을 보여줍니다. 일단 첫 번째 예시를 보면 오래 지속되는 립스틱을 실험실에서 만들면 화학공학을 통해서 더 오래 열두 시간 이상 지속되는 더 훨씬 더 성능이 좋은 립스틱을 어, 대량 생산할 수 있는 그런 공정을 화학공학에서는 개발을 합니다. 그런데 이런 최근 이러한 전통적인 개념의 화학공학뿐만이 아니라 유니버설 엔지니어링으로서의 산업에 더욱더 큰 영향력을 끼치고 있는데요. 앞서 특강을 시작할 때 저희가 사진으로 함께 살펴봤듯이 정유, 석유화학, 정밀화학, 엔지니어링뿐만 아니라 바이오 소재, 에너지 및 친환경 기술, 정보기술, 전자기술, 반도체 기술 등 여러 분야에서 화학공학의 원리와 기술이 활용되고 있습니다. 그럼 화학공학과에서는 어떤 내용을 배우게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같이 알아보겠습니다. 화학공학 전공자는 주로 물질의 화학적, 물리적 변환을 필요로 하는 반응, 공정과 관련된 내용을 배웁니다. 예를 들어 태양광 패널, 반도체 칩, 디스플레이, 플라스틱 소재, 전기차 배터리, 나노 소재, 석유화학 플랜트, 그리고 연료전지와 같은 다양한 분야에서 물질의 화학적, 물리적 변환이 대량으로 일어나는데요. 어, 우리가 이때 우리가 배우는 화학공학적 지식이 많이 필요합니다. 화학공학과에서는 각 단위 공정뿐만 아니라 제품을 생산하는 공정 전체를 효율적으로 운영하기 위한 통합적인 관점을 학습합니다. 이는 화학 공정에서 중요한 개념인 열역학, 반응공학, 유체역학, 공정설계 등을 포함하며 이 모든 지식을 통해 효율적이고 안정한, 안전한 공정 설계를 가능하게 합니다. 네, 추가로 이진원 한국화학공학회 회장님의 말씀처럼 화학공학은 전통적으로 석유화학 제품에 주로 활용, 활용이 되었지만 이제는 반도체, 배터리 원료, 바이오 의약품, 친환경 소재까지 그 영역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산업에서 화학공학의 역할이 점점 커지고 있으며 화학공학 인재들의 진로는 과거보다 더욱더 넓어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화학공학과에서는 반도체, 이차전지, 바이오 소재 및 공정에 대한 내용까지도 우리가 배울 수가 있습니다. 화학공학도가 회사에서 하는 일은 연구와 개발 단계에서부터 대량 생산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범위를 아우릅니다. 먼저 랩 스케일 단계에서는 새로운 기술과 메커니즘을 이해하고 실험을 통해 이론을 검증합니다. 이는 기초연구 단계로 소규모 실험실에서 주로 일어납니다. 다음으로는 벤치 스케일 단계로 넘어가면 엔지니어링 설계를 위한 변수들을 정하기 위해 더 큰 규모의 실험을 수행합니다. 이 단계에서는 실험실보다 더 큰 장비를 사용하며 실제 공정에 적용 가능한 데이터를 수집합니다.
다음은 파일럿 스케일 단계입니다. 여기서는 실제 플랜트 운영을 위해 필요한 모든 요소들을 검증하는 단계로 실제 공정의 축소판을 사용해 공정이 제대로 작동하는지 확인합니다. 마지막으로 이러한 모든 단계를 거쳐 대량 생산 공정 설계와 운영으로 이루어집니다. 이는 산업 현장에서 실제로 제품을 대량으로 생산하기 위한 전체 시스템을 구축하고 관리하는 것을 포함합니다. 이 이미지는 어, 대량 생산 공정의 실제 플랜트를 보여줍니다. 이제 화학공학 전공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정유 및 석유화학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시추를 통해서 얻은 원유, 즉 crude oil 사진입니다. 매우 새까만 걸 볼 수가 있죠. 이러한 원유를 우리가 사용하는 형태로 가공하기 위한 공정이 정유 및 석유화학 공정입니다. 여기 석유화학 공장 사진을 가져와 봤는데요. 실제로 여기 한번 가보면 야경이 매우 예쁩니다. 정유는 원유를 정제하여 휘발유, 경유, 등유, 제트연료 등 다양한 석유 제품을 생산하는 과정입니다. 이 과정에서는 증류, 크래킹, 개질들, 개질 등 여러 공정을 사용하여 원유를 분리하고 변환합니다. 석유화학은 이러한 정유 공정에서 얻어진, 여긴 나프타라 나와 있는데, 납사 원료 및 천연가스를 활용하여 플라스틱, 고무, 합성섬유, 화학약품 등을 생산하는 분야입니다. 이러한 제품들은 우리 일상생활의 많은 부분에 활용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옷, 안경, 휴대폰 케이스, 신용카드, 지갑 등과 같은 우리 소지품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석유화학 제품으로 이루어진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럼 화공과를 졸업하고 취업할 수 있는 정유, 석유화학 관련된 회사는 어디인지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에스칼텍스, 현대오일뱅크, 엘지화학, 한화솔루션, 롯데케미칼, 포스코케미칼 등에 여러분들이 진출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다음으로 화학공학 전공자들이 할 수 있는 중요한 역할 중 하나인 엔지니어, 엔지니어링과 플랜트 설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화학공학도들은 복잡한 화학공학, 화학 공정을 설계하고 관리하는 데 필요한 기술을 배우게 됩니다. 여기 보시는 것은 공정 흐름도입니다. 이는 공정의 각 단계를 시각적으로 표현한 도면으로 화학 공정의 이해와 설계에 필수적인 도구입니다. 공정 흐름도는 화학 공정에서 발생하는 반응과 이동 현상을 효율적으로 관리하고 최적화하는 데 사용됩니다. 화학공학 전공자들은 삼성엔지니어링, 삼성물산건설부문, 현대엔지니어링과 같은 기업에서 플랜트 설계, 시공, 운영 등의 다양한 역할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이들 기업은 세계적인 규모의 플랜트를 설계하고 건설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으며 여러분들도 이러한 기업에서 활약할 기회를 가질 수가 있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기사 제목에서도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듯이 삼성전자는 반도체 공장 확장에 매우 큰 투자를 하고 있는데요. 반도체 공장은 일반 다른 공장과는 다르게 매우 복잡하고 정밀한 공정이 요구됩니다. 즉, 공장 설계 단계부터 굉장히 정밀한 화공 기술과 화공 기술과 축적, 축적된 노하우가 중요합니다. 화학공학도들은 이런 삼성 엔지니어링뿐만 아니라 삼성물산, 삼성중공업 등 다른 삼성 계열사에 취업하여 이러한 공정의 설계를 할 수가 있고요. 삼성전자에 취업하여 반도체 공장, 즉 팹 운영 및 인프라 관리에 중요한 역할을 할 수도 있습니다. 화학공학 전공에서는 정밀화학, 나노화학, 생물화학과 같은 첨단 분야도 학습하게 됩니다. 먼저 정밀화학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정밀화학은 염료, 안료, 도료, 잉크, 계면활성제, 접착제, 의약품, 화장품, 농약 등 우리가 석유화학으로부터 얻어진 중간 원료를 통해 고부가가치 제품을 생산하는 데 사용되는 기술입니다. 정밀화학 산업은 매우 정교한 화학 반응과 고도의 합성 기술을 필요로 합니다. 실제로 제가 학생을 면담을 할 때 화공과를 선택한 이유를 물어보면 어, 몇몇 학생들은 화장품에 관심이 많아서 화학공학과로 진학했다 라고 답하는 학생들도 있었습니다. 다음으로는 나노화학입니다. 나노화학은 원자나 분자 수준에서 물질을 다루는 학문입니다. 다이아몬드, 흑연, 풀러렌, 탄소 나노튜브, 그래핀 등에서 그래핀 등등 어, 나노 소재를 다룹니다. 특히 탄소 나노튜브는 항공기, 자동차, 이차전지, 그리고 반도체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될 수 있는 나노물질입니다. 나노기술은 동일한 원소를 가지고, 여기서는 카본이죠. 얘를 가져온 게 어, 카본, 동일한 원소를 가지고 소재의 물리적, 화학적 특성을 혁신적으로 개선할 수 있는 가능성을 제공합니다. 자, 다음으로는 생물화학입니다. 생물화학은 생물학적 원리를 바탕으로 하는 화학 분야로 의약품 개발, 바이오 소재, 친환경 제품 생산 등에 적용됩니다. 생물화학 기술은 친환경적이고 지속 가능한 산업 발전에 중요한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세부 분야들은 엘지화학, 제이오, 비지에프 에코솔루션, 삼양이노캠, 롯데정밀화학, 한미정밀화학 등 어, 다양한 기업들이 선도하고 있으며 화학공학을 전공한 학생들은 이들 기업에서 활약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가 있습니다. 화학공학 전공자들은 에너지와 환경 분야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세부적으로는 리튬 이차전지, 연료전지, 태양전지, 신재생 에너지 등을 들 수 있겠습니다. 전기자동차는 전기에너지를 사용하여 주행하는 차량으로 배터리가 핵심 부품입니다. 해당 배터리는 어, 전기자동차뿐만 아니라 스마트폰, 무선 청소기 등 다양한 전자기기에 이미 널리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배터리의 성능을 높이고 효율을 극대화하는 것이 화학공학도의 중요한 연구 과제 중 하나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연료전지를 살펴볼 텐데요. 연료전지는 여기 나와 있는 수소와 산소의 화학 반응을 통해 전기를 생산하는 장치입니다. 그런데 전기를 생산하는 과정에서 어, byproduct로 물만 배출되기 때문에 매우 친환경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연료 전지는 여기 나와 있는 전기 자동차뿐만이 아니라 대형 선박, 무인 드론과 같은 다양한 산업 분야에서도 활용될 수 있습니다. 화학공학 전공자들은 이러한 첨단 기술을 연구하고 개발하여 에너지 효율을 높이고 환경에 미치는 영향을 최소화하는 데에 기여합니다. 이러한 분야에서 주로 활동하고 있는 기업으로는 엘지 에너지 솔루션, 삼성 에스디아이, 에스케이온, 에코프로, 한화큐셀, 포스코 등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에너지와 환경 분야에서 화학공학이 중요한 역할을 하는 또 다른 예는 이차전지 재활용 분야입니다. 어, 해당 분야는 최근에 중요성이 더욱더 어, 인정받고 있는데요. 여기 그래프에서 보듯이 이천사십 년에는 전 세계적으로 약 사천이백이십칠만 대의 전기차가 파-, 폐차되고 이에 따라 많은 폐배터리, 폐배터리가 발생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러한 폐배터리를 효율적으로 재활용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배터리 리사이클링은 폐배터리를 수거하고 보관한 뒤 이를 검사하고 분류하는 과정으로 시작됩니다. 재제조가 불가능한, 어, 배터리들은 핵심 원료를 추출하여서, 어, 다시 재활용하며 재제조가 가능한 배터리는 다시 사용 가능한 제품으로 만들어집니다. 화학공학 전공자들은 이러한 재활용 공정을 설계하고 최적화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한국 분체기계에서 이 그려놓은, 어, 이차전지 재활용 시스템은 이러한 재활용 공정의 좋은 예입니다. 이 시스템은 폐배터리에서 핵심 원소를 추출하고 이를 다시 배터리 제조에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일련의 과정들을 포함합니다. 이와 같은 기술은 자원을 효율적으로 사용하고 환경에 미치는 영향을 최소화하는 데에, 어, 기여를 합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분야는 반도체와 디스플레이 분야입니다. 반도체와 디스플레이는 현대 전자기기의 핵심 부품으로 화학공학 기술이 매우 크게 기여하고 있는 분야입니다. 반도체는 여기 나와 있듯이 주로 실리콘으로 만들어지는데요. 어, 모래의 주성분인 실리콘 dioxide, 우리말로는 이산화규소에서 순수한 실리콘을 추출하는 과정을 거쳐 다음과 같은 반도체 소자가 제작됩니다. 이 과정에는 여러 단계의 화학적 처리와 정밀한 공정이 필요합니다. 또한 반도체 소자를 제조하기 위한 반도체 팔 대 공정에서도 화학공학적 지식이 매우 많이 필요합니다. 해당 그림을 좀 더 확대해 보았는데요. 어, 이 그림을 보시면 우리가 반도체를 만들 때 박막을 쌓고 패턴을 만들고 박막을 etch하고 하는 일련의 과정을 거쳐서 다음과 같은 반도체, 반도체 칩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디스플레이 역시 반도체와 비슷하게 복잡한 화학공학적 제조 공정을 거치게 됩니다. 이 분야에서 주로 활동하는 기업으로는 에스케이하이닉스, 삼성디스플레이, 에이에스엠엘, 주성엔지니어링 등이 있습니다. 이들 기업은 반도체와 디스플레이 기술의 선두주자로 글로벌 시장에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화학공학 전공자들은 반도체와 디스플레이 제조 공정의 연구와 개발, 공정 최적화 및 품질 관리에 매우 크게 기여할 수 있습니다.
이제 인하대학교 화학공학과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하대학교 화학공학과는 천구백오십사 년 개교와 함께 개설된 오랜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학과로 다양한 산업 분야에서 활약할 수, 활약할 수 있는 전문 인재를 어, 많이 양성하고 있습니다. 다음 슬라이드에서는 인하대학교 화학공학과의 교육 연구 프로그램, 연구 분야, 그리고 졸업 후 진로 현황에 대해서 간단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하대학교 화학공학과에는 각 분야의 전문 교수진이 스물두 분 계시고요. 학생들과 함께 최첨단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주요 연구 분야는 앞서 살펴봤던 화학공학의 모든 분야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에너지 분야 교수님들께서는 이차전지와 신재생 에너지에 대해 활발히 연구하고 계십니다. 반도체 분야 교수님들께서는 어, 반도체 공정 및 전자소재 개발을 위해서 힘쓰고 있고요. 교내에 구축된 반도체 클린 룸, 즉 팹을 활용하여 활발한 연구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친환경, 고분자, 소재 설계 및 합성, 기능성 고분자, 무기 소재, 유무기 복합 소재 등의 연구도 일곱 분의 교수님들께서 진행하고 계시고요. 공정, 양자계산, 분자 모델링 등의 에이아이 시뮬레이션 연구를 하는 교수님들도 어, 네 분이 계십니다. 인하대학교 화학공학과에서는 다양한 교육 프로그램을 통해 학생들이 전문 지식을 습득하고 실무 능력을 갖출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각 연구 분야별로 특화된 인재 양성을 목표로 다양한 과목을 제공합니다. 먼저 에너지 분야에서는 이차전지 특성화 인재를 양성하기 위해서 전기화학공학, 에너지 소재, 에너지공학, 촉매공학, 무기전자재료 등의 과목을 배웁니다. 특히 전기화학 공정과 에너지 변환 기술에 대한 심화 교육이 이루어집니다. 반도체 분야에서는 반도체 산업형 실무인재 양성을 목표로 반도체 개론, 반도체 공정공학, 정보전자 디스플레이, 무기금속화학 등의 과목을 배웁니다. 개설된 교내 실험 과목 이수 및 학부연구생 제도를 통해서 어, 실무 중심의 교육 또한 우리가 받을 수가 있습니다. 친환경 고분자 분야에서는 탄소 중립형 고분자 소재 전문가 양성을 위해 탄소 중립 공정 설계, 고분자 화학 및 물성, 바이오 소재, 환경화학공학, 기능성 고분자 등의 과목을 배웁니다. 마지막으로 에이아이 시뮬레이션 분야에서는 multiscale 시뮬레이션 전문 인재 양성을 목표로 에이아이, 빅데이터 소재공학, 공정 설계, 양자화학 및 분자 모델링, 인공지능과 프로세스 설계 등에 대한 과목을 제공합니다. 시스템 모델링 및 화공 수치 해석 등도 포함 배울 수가 있습니다. 이와 같은 교육 프로그램을 통해 학생들은 각 분야에서 필요한 전문 지식을 습득하고 실무에 바로 적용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인하대학교 화학공학과 졸업생들의 최근 진출 분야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파이 차트는 이천이십일 년 팔월부터 이천이십사, 이천이십삼 년 이월 졸업생 기준입니다.
화학공학과 졸업생들은 다양한 산업 분야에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먼저 반도체 분야가 삼십 퍼센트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데요. 이는 최근 반도체 산업의 성장과 함께 졸업생들의 취업 기회가 많이 증가했기 때문입니다. 다음으로 석유화학 및 기타 화학 계열 분야가 이십팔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전통적으로는 화학공학과 졸업생들이 많이 진출하는 분야인데, 어, 아직도 여전히 높은 취업률을 유지하고 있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배터리 및 에너지 분야도 십육 퍼센트로 매우 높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으며 이는 전기차와 신재생 에너지 산업의 성장에 따른 것으로 판단됩니다. 디스플레이 분야는 육 퍼센트, 원자력 및 공정 운영 분야가 각각 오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주요 취업 기업으로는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엘지에너지솔루션, 엘지화학, 삼성 에스디아이 등이 있습니다. 이 외에도 롯데케미칼, 현대건설, 현대건설, 한화큐셀 등 다양한 기업의 졸업생들이 진출을 하고 있습니다. 화학 계열, 석유화학 분야의 취업률은 삼십 퍼센트대로 지금 유지가 되고 있으며 최근 반도체, 배터리, 에너지 분야의 취업률이 상승하고 있어 졸업생들의 진로가, 어, 예전보다 더욱더 다양해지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었습니다. 네, 이제 정말 마지막 슬라이드입니다. The Power to Change the World. 화학공학은 세상을 변화시키는 힘을 가진 학문입니다. 여러분께서 보셨던 것처럼 화학공학은 첨단 산업의 중심에 있으며 각 분야의 공정 설계 및 개발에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화학공학을 전공한 인재들은 반도체, 배터리, 에너지, 환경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약하며 우리의 삶을 보다 편리하고 지속 가능하게 만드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화학공학의 세계에 도전하여 세상을 변화시키는 주역이 될 수 있습니다. 인하대학교 화학공학과는 여러분들의 꿈을 실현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지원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